리얼스프티비.
자, 이제 깨끗하게 물을 갈아서 친구들 와 있습니다. 일광욕 할 거예요? 오케이. 우리 달님이 일광욕 좋아하잖아요, 그죠? 아까 일광욕 하다 말았죠? 똥 싼다, 똥 싼다. 똥 싸, 똥 싸, 똥 싸. 자, 어, 똥 쌌어. 똥이 좀 빨간데요? 똥을 좀 치워줘야 되겠어요. 어, 누가 똥 쌌죠? 음, 별이가 똥을 쌌네요. 음, 자, 일광욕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. 이따 봐요. 달님이가 아무리 몸을 마구마구막 흔들어도 그 위에 이렇게 우주가 붙어 있어요. 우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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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야. 근데 이상하게 다른 친구들도 모습이 비슷해져가고 있어요. 어, 이제 위로 많이 자라서 겉으로 볼 때는 파악이 안 되는데 얘가 지금 얘가 어, 은하계, 얘가 은하수, 얘가 우주, 얘가 별이거든요. 별이가 아주 많이 자랐어요. 어, 드디어 우주가 떨어졌습니다. 음, 음.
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티비 좋아 좋아 리얼스프티비.